점도 항상 받아서 이렇게 받아서 다시 받, 받아주고.
아무리 연습해도 우리는 아직 선생님만큼 그 필력이.
기본적으로 예서는 검은색 획보다 하얀색 공간을
예. 많이 이제
크면 안 된다.
아,
흰색 공간을 더 제일 줄이는 게 좋죠. 정말 닿을 듯 말 듯 해서 타이트하게 주고 여기도
아, 거기
비틀어서 점 하나 있어요. 여기 간격이 탁탁탁 이렇게 오면은 좋습니다. 예외는 이제 석삼자도 그래도 좀 더 최대한 획을 두껍게 쓰시면서 널쩍하게 평포를 만들었어. 그리고 우선 예서는 머금고 있어야 돼, 획을. 자꾸 여기 지면에다가 이렇게 머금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예,
이렇게 쭉 당기는 것이 아니고
예,
이렇게 머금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장천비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넓은 것도 있지만 또 납작한 것도 있고 또 짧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도톰한 것도 있고 그런 게 좀 매력인데 응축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직선으로 바로 꺾어서 각도를 딱 허리를 세워서 밀어 제끼면은, 아까 요거는 요 제자는 둥근 파책이고요.
예.
요거는 바로 올라가는 파책이죠. 왜냐면 이제 거리가 짧으니까.
여기도 내려서 밀어서 다시 사십오 도로 올려주고, 밀어서 밀어서 올려주고. 요걸로도 한번 써보세요, 예서를. 음.
예.
또 이, 이 필, 필봉이 짧으면 또 짧은 대로 매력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아니, 안 받으셨어요. 안 받. 요 길이도 짧게 가시는데 요 마지막 그 파책의 길이가 그렇게 안 길지만 요 윗 높이가 올라가면서,
파책도 선생님 멋지게 틀었는데 우리는 잘못 틀면 뭐 종이가 찢어질라 그러고.
근데 선생님은 지금 오히려 파책이 어려운데 파책을 처음부터 잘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왼쪽 획이 더 어려웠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뭐 이렇게 끌고 가야 돼요. 붓을 자꾸
예.
머금고 가시.
진짜 서예가 어려워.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없어도 되는데 원래는 조금 변형자라 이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시비가 많이 붙어요.
예.
오자 시비.
음. 공모전 같은 데 가서.
음. 어 이거 뭐야? 이러다가 이제 그래서 그래서 저 이것도 유자도 여러 가지 이제 많지만은 그런 것들을 조금 준해서 쓰셔야 돼요. 각도를 좀 더 달리 이런 이런 각도도 처음에 깊이를 획기 시작할 때 이렇게 각도를 조금 틀리게 하면은 좋아요.
예.
정말 다양하죠, 획이.
들어서 밀어서 올려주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획이 두꺼우니까 두꺼우면서도 선질의 변화를 더 주셔서 엄청 획수가 없는데도 무거워 보이게 좀 멀리서 받아주시고. 아, 세 개인데 네 개 해주세요. 획을 두껍게 들어서 잘 보시면 조금 여기가 얇, 얇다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사각형이고 또 삼각형으로 그 국자를.
예. 그러니까 이 시기 때는 이제 입, 입구를 삼각형으로도 썼다. 이거를 보통 이, 그게 더 제일 많죠. 그 특이한 자형을 좀 자, 찾고 그 특징을 써서 법첩 냄새가 나게끔 쓰면 좋아요. 어떤 그 템포를 가지실 때 예서를 좀 쓰시다가 조금 재미없다 싶으면 지금 매화, 매화 그릴 때 같이 하셔요. 왜냐면은 결국은 이 획이나 매화 획이랑 비슷하거든요.
예. 예.
나뭇가지 획이, 획이.
예.
그래서 방필면을 쓰면서 나뭇가지 획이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예서는 매화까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 판본체가 호태왕비 획이랑 같, 같이 시작했잖아요. 예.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에이, 왜 이걸.
예, 이거 쓰시다가 다음. 예.
예. 감사합니다.
예.